안녕하세요. 피부와 마음을 면밀히 살피는 곳 한방아린 채널 한의사 이아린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매우 쌀쌀해졌습니다. 일교차 및 실내외 온도 차이가 커지다 보니 홍조 또는 이 후끈거리는 상열감으로 한의원을 찾는 분들이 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작성한 갱년기 안면홍조 증례 보고 논문을 소개하면서 황련해독탕이라는 방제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갱년기는 폐경전과 폐경기, 그리고 폐경기 이후에 일정 기간을 일컫는 것으로 우리나라 여성 평균 폐경 연령은 사십사 세에서 오십사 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갱년기는 난소 기능의 저하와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 여러 가지 생리학적 변화를 동반하게 되는데, 이 중 안면홍조는 갱년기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본 연구의 증례들 또한 안면홍조가 폐경기를 전후로 한 갱년기의 발현을 하였으며, 잦은 상열감과 홍조, 발한과 같은 전형적인 갱년기 홍조 증상을 호소하였고, 황련해독탕 가미방을 투여하여 치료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황련해독탕은 체내 과도한 열을 제거하고 염증을 치료하고 해독하는 효능으로 인해서 일체 열병 질환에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열입혈실증이라고 하여 월경전 증후군 또는 갱년기 증후군과 같은 여성 질환에 있어서도 열사는 병인으로 이 한의학에서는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황련해독탕은요, 외대비호의 최씨방에 처음 수록된 방제인데요. 황련, 황금, 황백, 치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청열하고 해독하는 효능이 있어서 실열, 번조, 화독, 대열, 발반, 구조, 토혈, 신열, 황달, 소변 적삽 등의 제반열로 인한 증상에 예로부터 널리 사용되어 왔습니다. 본 삼 례 증례에서는 황련해독탕에 청열해독하는 대청엽, 자음 생진하는 갈근, 맥문동, 천화분, 생지황을 추가하고 체액의 흐름을 원활히 해주는 목통, 택사, 우방자를 가하여 청열해독하고 자음 생진하는 효능을 강화한 그런 처방을 사용하였는데요. 증례 세 가지 모두 객관적인 지표인 아이지에이 및 주관적 지표 바스에서 수치가 감소되어 영에 도달하는 호전이 관찰됐고요. 상열감, 홍조, 발한 및 가려움, 건조감 등 홍조에 동반된 증상도 같이 개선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본 증례에 활용된 황련해독탕이라는 처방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황련해독탕은 황련, 황백, 황금, 치자 이렇게 네 가지 약재로 구성된 방제인데요. 개별 약재의 주요 성분과 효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황련은 이 심과 비위의 열을 풀어서 불안 초조함을 진정시키는 해열 진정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황련의 주요 성분인 베르베린은 항균작용, 항염증, 지혈, 혈압 강하 및 항암작용, 혈중 지질 개선, 장내 세균총 개선 등의 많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황금은 폐, 대, 소장 열을 풀고 객혈, 토혈, 하혈을 치료하며 황금의 주요 성분 중 바이크칼린, 바이칼린 등에는 항알러지 및 항아토피, 항염작용, 항산화작용, 간 및 신경보호작용 등이 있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황백은 황련과 같이 베르베린 성분이 풍부하고요. 신방광의 이뇨작용을 통해 이 하부 쪽에 열을 풀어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치자는 간과 상체 전반의 열을 풀어주는 작용을 하게 되는데, 치자의 주성분 중 크로세틴은 염증 매개인자의 발현을 억제해주고요. 크로신은 항산화 작용을, 게니포사이드는 항염증, 항암 효과뿐 아니라 신경세포에 대한 보호 활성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런 개별 약재의 효능을 통해서 황련해독탕의 주요 효능들을 요약해보자면, 첫 번째, 해열작용이 있고요. 전반적으로 과도한 열을 식혀주는 작용을 합니다. 더위를 쉽게 느끼고 열이 오르는 상열증, 홍조, 안구충혈 등의 증상에 활용할 수 있고요. 두 번째, 항염증, 항균작용이 있습니다. 여드름, 아토피, 습진과 같은 피부질환, 종기, 진물, 구내염, 설염 등의 국소염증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진정작용입니다. 흥분된 상태를 가라앉혀주는 작용이 있어서 가슴 두근거림, 불안 초조, 불면과 같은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항진된 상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제입니다. 열에 의한 제반 염증, 충혈을 치료하며 교감신경의 항진 상태를 진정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고요. 상체로 뭔가 열과 압이 가득 찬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시면요. 머리도 아프고 불안 초조해서 잠도 잘 오지 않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답답하고 안구와 얼굴이 붉고 구내염이나 뭐 코피 같은 것들이 잘 생기는 그런 과잉 열의 양상이 자명한 증상에 활용할 수 있는 방제입니다. 보험 한약으로도 처방이 가능한 약입니다. 이런 제반 열증 및 염증에 매우 효과적인 처방이지만 열 체질이 아닌 경우에는 과용할 경우 속쓰림이라든지 설사, 기력이 떨어지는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보여지는 증상은 염증과 열증일지라도 만성 증상이며 체력이 약하고 체질이 냉할 경우 황련해독탕이 부적합할 수도 있으므로 반드시 한의사의 진단 후에 처방 받으셔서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따라서 황련해독탕 가미방도 갱년기 환자분들 중에서도 홍조 외에 이런 일체의 열증이 뚜렷하게 드러날 경우 실열증에 활용할 수 있는 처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갱년기 안면홍조 생활관리에 있어서는요, 홍조와 혈관 확장을 일으키는 인자인 열, 과도한 일광 등의 노출을 최소화하시고 음주 또는 뜨겁고 매운 음식의 섭취를 줄이셔야 됩니다. 또한 피부 장벽이 좀 약해진 상태에서 사용하는 각종 여러 가지 화장품도 홍조에 동반된 이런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고요. 정서적인 스트레스, 수면 부족과 같은 심신의 피로 상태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평소 스트레스를 잘 풀고 충분한 수면과 휴식, 운동을 병행하는 것은 갱년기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갱년기에 좋다고 알려진 건강기능식품의 경우에도 내 체질에 맞지 않은 경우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사춘기보다도 무섭다는 갱년기 증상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면 한의학적인 치료로 도움받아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과 사랑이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